안녕하세요. 오늘은 교정용 왁스를 붙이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우리가 교정장치를 이렇게 하다 보면은 찔리는 부분도 있고 입술이 이렇게 허는 부분도 있는데 그런 부분을 일시적으로 좀 편안하게 해줄 수 있는 장치가 이 바로 왁스고요. 이 왁스를 붙였을 때 많은 분들이 이게 너무 잘 떨어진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대로 붙이는 법을 오늘 저희 숙련된 선생님이 직접 보여주시겠습니다. 그래서 한번 자세히 한번 보겠습니다. 제일 먼저 이 치아 표면을 좀 건조를 시켜야 되고요. 크리넥스나 여러 가지 방법을 이용해서 침을 좀 많이 닦아주시고 왁스를 떼서 이렇게 동글동글 이렇게 말아서 이쁘게 만든 다음에 아주 이쁘죠? 이걸 이제 치아 표면에다가 붙이실 거예요. 그래서 여기를 붙인다고 했을 때 살짝 올리면 안 되고 이렇게 꽉 한번 꾹 눌러주시면은 이제 통증 없이 편안하게 교정 치료를 마무리 하실 수 있습니다.